승아 캐릭터에 저의 실제적인 제 모습이 좀 많이 녹아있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저, 제가 좀 웃기다고 저희 작가들이 저, 제 모습을 좀 많이 썼더라고요. 승아 캐릭터인데 제가 원래는 결혼하기 전에는 음식은 그냥 배고픔을 때우는 그 수준으로만 먹던 사람이었거든요. 음식이 주는 즐거움과 어떤 맛있는 음식을 먹었을 때 희열이라든가 이런 거는 전혀 관심도 없었고 못, 못 느끼었던 사람인데 워낙 미식가인 남편을 만나다 보면서 정말 맛있는 걸 먹었을 때 아, 이런 기쁨이 있구나, 이런 즐거움이 있구나를 제가 굉장히 많이 깨달았어요. 그래서 그런 그 어떤 음식이 가-, 주는 기쁨을 깨닫는 그런 과정이 이제 승아를 통해서 많이 나오지 않을까 싶고, 어, 뭐, 저희 실질적으로 저희 남편의 단골 식당이라든지 좀 맛집이라든지 그게 좀 많이 나올 예정이에요. 그래서 저희가 뭐 그걸 저 혼자 결정하는 건 아니니까 음식은 저희가 여러 식당을 가보고 그 중에 정말 방송할 만한 가치가 있다, 정말 괜찮다, 소개할 만한 집이다라는 곳을 저희가 방송에 나가는데, 예, 그런 집, 식당 중에서는 실질적으로 저희 남편 리스트가 조금 <laughs> 녹-, 녹아져 있고요. 예, 그리고 저는 완전히 요리를 못하는 <laughs> 사람이기 때문에 네, 그런 집에서 어떤 모습이 나오는 거는 좀 저의 모습은 아니고, 오히려 승아가 요리를 못하고 요리 재료도 잘 모르고 뭐 헷갈려하고 그게 사실은 저의 그 실제로 제가 했던 실수들이 좀 많이 나올 것 같아가지고, 그래서 요리를 못, 제가 요리를 굉장히 못하는 사람이지만 제가 찍으면서 또 저희 편집된 걸 보면서 어, 저 정도는 좀 나도 좀 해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이렇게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간단한 꿀팁들도 많이 나와요. 그래서 저희 걸 보시면 시청자 여러분들 중에서도 요리 잘 못하시거나 관심 없으셔도 한 번쯤은 도전을 하실 수 있는 그런 또 노하우가 또 공개될 예정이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.